드라마 슈룹 마지막 촬영이 끝난 이후 많은 배우분들이 마지막 촬영 인증샷을 남겨주셨는데요. 그중 한 사진에서 청하와 임화령 그리고 상궁들이 함께 있는 사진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진에는 사복 차림의 성남대군의 모습도 함께 볼 수 있었는데요. 이 사진을 놓고 많은 추측들이 난무했었죠. 그리고 임화령이 중전의 복장을 하고 있는 것과 달리 청하는 흰색 소복을 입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래서 제일 먼저 많은 분들이 우려하셨던 청하의 건강 문제 이야기가 나왔죠. 그리고 극단적으로 청하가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 아니냐는 의견까지 나온 상태였습니다. 거기에다 청하의 얼굴과 입술이 창백한 모습이라 청하의 건강에 문제가 있다는 예측에 힘을 실어주는 것으로 보였는데요. 하지만 성남대군의 복장에서 청하가 건강에 문제가 생긴 것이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청하의 건강에 문제가 생겨 생사를 넘나드는 상황이 되었다고 한다면 그녀의 곁을 지키는 성남대군의 모습이 나왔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하지만 사진에서의 성남대군의 복장은 일반 사복을 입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그렇게 성남대군이 사복을 입고 있는 모습을 봤을 때 청하의 건강에 문제가 생겨 생명이 위험한 상황은 아닌 것으로 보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그녀가 왜 창백한 얼굴에 흰색 소복을 입고 마지막 촬영을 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의문이 들었는데요. 어쩌면 우리 모두가 바라고 있던 상황이 나오는 것이 아닐까 생각되죠. 이전 영상에서 청하가 자식을 낳지 못해 이혼당한 여성을 변호하는 장면을 보고 그것이 복선이 아닐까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전부터 청하의 몸이 약하다는 것을 드라마를 통해 여러 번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녀도 자식을 낳지 못해 위기를 맞이하게 될 것이라 생각했었죠. 그리고 세자빈 간택에서 칠거지악과 삼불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것도 그녀의 몸 상태로 인해 출산을 하지 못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게 만들었는데요. 특히나 다른 세자빈 후보와는 달리 임화령이 청하에게 삼불거에 대해 물었기 때문에 청하에게 칠거지악으로 인한 위기가 닥치는 것이 아닐까 생각했었죠. 하지만 이 사진을 보고 청하가 출산을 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게 만들었는데요. 그 이유는 사진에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사진을 살펴보면 중간에 있는 청하와 임화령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옆에는 상궁 두 명이 함께 하고 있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죠. 그렇게 아직까지 드라마 복장을 하고 있는 인물은 모두 여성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청하가 만약 출산을 한 것이라 한다면 그 인물들이 모두 청하의 곁에 있었던 이유도 설명이 되는 부분인데요. 그리고 청하의 얼굴이 창백하고 입술마저 창백한 이유는 많은 사극 드라마에서 볼 수 있었듯이 출산을 할 당시 재가를 물어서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성남대군은 청하의 출산 소식을 듣고 달려오는 촬영을 이미 마친 후였기 때문에 사복을 입고 마지막 촬영을 기다리다 사진을 찍은 것이 아닐까 생각되죠. 이때까지 청하의 몸이 좋지 않다는 복선으로 인해 청하가 성남대군의 아이를 가지지 못할 것이라는 의견은 세자빈이 되기 이전부터 존재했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원손을 입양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는 의견과 이번에 나온 무안대군과 초월이의 아이를 입양할 것이라는 의견까지 나온 상태였죠. 하지만 이번에 공개된 사진으로 인해 청하가 출산을 하게 된다는 해피엔딩에 대한 기대를 걸어볼 수 있을 것으로 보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제일 궁금해지는 부분은 궁 밖으로 나간 원손이 어떻게 궁으로 다시 돌아올지에 대한 것인데요. 이전 세자빈과 원손이 궁을 나갈 당시 임화령은 최대한 빨리 그들을 궁으로 다시 불러들일 거라 말하는 장면을 확인할 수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성남대군과 청하가 원손을 입양하거나 성남대군이 원손에게 세자의 자리를 넘길 것이라는 의견들이 많았는데요. 과연 세자빈과 원손이 어떤 방법으로 궁에 돌아오게 될지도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이제 슈룹 드라마도 단 3회만을 남겨둔 상태인데요. 이제 다음 주면 슈룹이 끝난다고 생각하니 마음 한편이 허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드라마에서 임화령 역을 연기하는 김혜수 배우님과 대비 역의 김해숙 배우님의 대립을 보면 저조차도 긴장되는 느낌으로 드라마를 시청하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결말은 군더더기 없는 해피엔딩으로 악역은 모두 처벌을 받고 나머지 인물들의 더할 나위 없는 해피엔딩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청하의 아기를 꼭 볼 수 있기를 기대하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